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빠른 복귀를 바라는 가수 황영웅님에 대한 소식입니다. 황영웅님 놀라지 마십시오. 어제 저녁 8시부터 9시, 10시까지 네이버TV 1위를 계속 차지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우리 이진호 유튜버 내가 조금 바빠갖고 고소장이 조금 늦어지는데 주말에 한번 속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꼭 고소장 서대문 경찰서로 제출하겠습니다. 즐거운 소식 안내하기 앞서서 우리 황영웅님 팬카페 5만은 언제 찍을까요? 지금 이 속도로 보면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1000명씩 늘다가 이제는 열흘 정도에 1000명씩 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약 한 보름에서 12일 정도 1000명이 늘어났는데요. 자, 그러면은 5만 명은 한 어느 때쯤 될까요? 한번 우리 황영웅님이 여러분들이 간절히 바라는 복귀 8월 20일쯤 한 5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 한번 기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영웅 안 볼 때 없을 때 20일 네이버TV 1위, 21일 리매치 투표 1위를 차지했습니다. MBN 경연 프로그램인 불타는 트롯맨 경연에 참여하며 매해마다 1위를 차지하며 우승 후보로 거론이 된 가수 황영웅, 이후 불타는 트롯맨에서 하차한 지 현재 비활동 중에 있습니다. 황영웅은 현재 비활동 중임에도 불구하고 각종 차트와 네이버TV와 유튜브 조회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황영웅이 지난 2월 28일 경연 중에 부른 안 볼 때 없을 때 MBN 노래 영상은 지난 5월 2일 네이버TV 1위를 차지하였으며 지난 7월 20일까지 무려 70일 이상 연속 1, 2위를 차지하며 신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7월 20일 네이버TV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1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황영웅에 대한 그리움과 황영웅 복귀에 대한 염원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현재 네이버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에 팬들이 몰려들면서 파라다이스 팬카페는 7월 21일 오후 5시 12분 기준으로 4만 492명을 넘어섰습니다. 또한 MBN 불타는 트롯맨 경연대회에서 황영웅이 열창한 안 볼 때 없을 때가 네이버TV 조회수 118만 회를 돌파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1일 오후 5시 14분 기준 네이버TV에서 118만 6,955 조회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의 네이버 공식 팬카페인 파라다이스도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7월 21일 오후 5시 12분 기준으로 4만 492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와 함께 황영웅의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에서는 8월에도 각 지역별로 오프라인 모임을 진행하며 전국 규모의 황영웅 팬덤의 규모를 짐작하게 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팬카페에서 투표를 재시작하면서 각종 투표도 1위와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먼저 트롯스타는 7월 21일 기준으로 1위를 황영웅이 780만 표를 차지했으며 2위는 송민준으로 340만 표를 차지했으며 3위는 손태진으로 330만 표를 차지했습니다.
리매치 투표에서는 가수 황영웅이 21일 기준으로 2,800만 표를 차지해서 1위를 차지했으며 2위는 가수 임영웅이 740만 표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황영웅의 네이버 공식 팬카페인 파라다이스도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7월 21일 오후 5시 12분 기준으로 4만 492명을 넘어서면서 불타는 트롯맨과 미스터트롯2 중에서 가장 큰 팬카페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주말이면은 이진호 유튜버에 대한 고소장을 조금 더 좀 빨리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안에는 서대문 경찰서에 꼭 접수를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황영웅님 최고입니다. 화이팅입니다.